영상 보면요, 구독 좀 해주이소. 예. 구독하기 싫으면 좋아요 좀 누르든지, 그죠? 뭐 계속 보고 싶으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좋고, 구독은 공짜입니다. 공짜. 구독 눌러주이소. 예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. 포도 이제 봉지를 벗겨 놓으니까 <laughs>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 가지고, 또 혹시 이제 햇빛에 데였나 안 데였나. 오늘도 예, 햇빛이 많이 쬐어요. 많이 쬐 가지고, 예, 저녁이 돼 가지고 저녁 밥 먹기 전에, 예, 순찰 잠깐 나왔습니다. 점검차 나왔는데, 포도송이 하나를 딱 보는 순간 저희 구독자 선배님들한테, 예, 묻고 싶은 게 갑자기 생겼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앞에 포도 이렇게 있습니다. 있는데 한 뼘 넘죠? 한 뼘 넘으면 이게 엄청 크단 얘기죠. 엄청 크단 얘기인데, 제가 이제 봉지, 이제 포장 봉지 싸잖아요. 포장 봉지를 딱 쌌을 때 포장 봉지가 이 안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제가 크기를 중간 크기로 샀습니다. 더 큰 거 사면 되지. 아, 그런데 중간 크기로 사가지고 더 큰 거 사려면 또 한참 가야 돼요. 예, 저희 지역에는 없더라고요. 저희 청통 지역에는 없고 화남까지 가야 돼요. 예, 좀 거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중간 크기로 될 수 있으면 맞춰 보려고 하는데, 혹시나 저 이게 가위질을 여 위에서 해가지고 길이를 조정해야 되나요? 아니면 밑에서 조정하나요? 와, 이거 안 그러면 진짜 이거 그걸 삼각대라고 하죠. 삼각대 그거를 큰 거를 사와야 되나? 사이즈 큰 걸로. 야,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제가 안 재봐 가지고, 야, 저 박스 사왔는 걸 뜯어 봐야 되겠네요. 그죠? 뜯어 가지고 가져와 갖고 한번 싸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, 예, 괜찮은데, 이런 거 말고 조금 뚱뚱한 게 없나? 이런 것도 괜찮은데. 잠시만요. 요런 게 있잖아요. 요런 거 있으면 만약에 이래 딱 넣었을 때 안 들어가면 옆에 이래 잘라야 되나요? 무식한 질문인가요? <laughs> 큰 봉지 해가지고 넣으면 되는데, 그죠? 그런가? <laughs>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사이즈 큰 걸로 해서 가져와야 된다, 사와야 된다는 얘기네요. 그죠? 맞나요? 아, 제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. 저희 선배님들, 예, 3년차 분들도 이 정도는 다 아시잖아요. 그죠? 3년차 이상이신 선배님들은 당연히 더 잘 아시겠지만은, 자, 혹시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갑자기 딱 보는 순간 와, 사이즈 너무 큰 거예요. 너무 큰데 나, 아, 맞다, 봉지를 중간 사이즈로 샀지 참. 근데 다 들어가겠나? 그러면 위에를 잘라야 되나 밑에를 잘라야 되나? 바로 그 생각부터 드는 거예요. <laughs> 봉지 큰 거 사온다는 생각은 아예 하도 안 하고. <laughs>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예, 큰 거 사오면 되는 것 같은데 뭐 다른 혹시 좋은 방법이 있으면 저에게 추천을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그냥 한 바퀴 이제 싹 돌았는데 뭐 대임 현상은 없네요. 예, 뭐 요거 가지고 데이고 이러면 뭐 아예 뭐 농사 못 짓죠, 그죠? 괜찮아요. 괜찮고, 포도를 가져가 가지고 당도 체크를 또 중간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해야 될 것 같고, 체크를 한 거는 제가 밑에 영상에 여기 나오고 있죠. 네, 두 개 정도, 네, 해봤습니다. 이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, 그래도 내년도 저장 양분을 축적하기 위해서는, 그죠? 아직까지는 이 관리를, 예, 좀 해야 된다고, 예, 들었어요. 오늘 안 그래도 능금농협에 갔더니만, 예, 이때까지 몰랐어요. 몰랐는데 그분이 포도 전문 원예 지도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물어볼 것도 좀 많이 물어보고, 네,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. 와갖고, 저희 포도 잎 자체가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썩 좋진 않고, 일단 포도 이제 송이 이제 벗길 때, 벗기기 전에 한 일주일 전인가, 그때 이제 노균병하고 이런 약을 다 방제를 하고 그 일주일 후에 이제 봉지를 벗긴 상황이거든요. 그 사이에, 그 전에 뭐 밑에 다른 이제 풀 이런 거 없앤다고, 풀에 청벌레 있어 가지고 없앤다고 스미치온 조금 친 거 하고, 그거는 뭐 포도하고 전혀 무관할 것 같고 괜찮은 것 같고. 야, 이런 알들은 진짜 좋은데, 그죠? 이런 알들은 진짜 좋아요. 예. 다. 아, 맞다. 계속 주물럭 주물럭 거리지 말라 했네, 누가. 예. 아, 제 건데 뭐 어떻습니까? 아직까지 제 겁니다. <laughs> 제가 주물럭거리든 다 터져버리든 <laughs> 제 건데 뭐 상관입니까? <laughs> 그래도, 예, 구독자님, 예, 말씀을 듣겠습니다. 예, 최대한 안 만지는 걸로, 예, 이렇게 종이만, 예, 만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포도 뭐 지금 상태를 확인했는데 뭐 괜찮습니다. 괜찮고 빨리 출하 날짜만 기다리고 있어요. 출하 날짜만 기다리고 있고, 뭐 조금 당도가 조금 더 올라줬으면 좋겠고, 예, 색도 조금 더 왔으면 좋겠고, 당연히 머스켓 향도 조금 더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죄송하게도 저희 포도를 이제 맛보여 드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요. 많은데 또 뭐 전화도 밤에 전화도 오고, 아, 정말 죄송한데 택배 준비가 안 됐습니다. 택배 준비가. 예, 에어캡이라고 하죠. 그 안 터지게 하는 거. 포도 사이에 넣고 에어 컴프레셔로 불어 가지고 빵빵하게 만드는 거죠. 압니다. 아는데, 예, 이번에 차에는 제가 단체 주문 이게 들어와 버리고 또 뭐 하고 보면 하다 보면 이제 또 몇 송이 안 남을 것 같고 뭐 그런 생각 때문에 또 택배해서 또 터져 버리고 또 맛없는데 또 멀리 이제 서울이나 경기도나 뭐 이런 데 가버리면 너무 죄송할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제 따나 이제 맛있다고 제 거는 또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은 또 사실 그게 또 안 그렇습니다. 안 그렇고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, 예, 긴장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소비자들한테 이제 시험대에 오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그런 감이 있어요. 그래서 택배 준비 솔직히 안 됐고요. 안 됐고 택배까지 해버리면 현재 17,000원, 18,000원 막 이래 받는데, 예, 정말 싸게 해서 그렇게 받는데 최대한 2만원, 예, 저희 지인들한테도 전부 다 2만원 했어요. 2만원 했고 2만원에 다 해야 되고요. 단체 주문이기 때문에 18,000원 이렇게 했는 거지, 뭐 한 10박스 뭐 20박스 이내에는 제가 봤을 때는, 예, 2만원은 받아야 된다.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생각이 들고, 거기에서 만약에 택배까지 만약에 준비해 갖고 해버리면 2만원은 말도 안 되고요. 예, 25,000원도 제가 봤을 때는 사실상 어렵습니다. 어렵고, 택배비가 지금 저희가 택배 보내는 게 4,500원이에요. 4,500원이고, 사과 뭐 택배 이래 보내고 막 양도 많이 보내는데도 4,500원이요. 그나마 4,500원이에요. 4,500원이고, 거기에서 이제 뭐 에어캡 사야 되고 또 이제 봉합 박스 사야 되고 맞잖아요. 예. 또 중간에 이제 패드 같은 것도 다 사야 되고 이러니까 와, 이거는 25,000원도 안 되고 28,000원 뭐 이렇게는 받아야 되는데, 아, 저희 거 이제 28,000원 받아가면 저는 좋죠. 저는 좋은데, 아, 소비자들한테 솔직히 저희 소비자다 하기는 좀 그렇지만 저희 지인들도 멀리 있는 지인들한테 보내주기가 제가 너무 죄송해 가지고, 예.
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, 아예 택배가 없다고 하고, 예, 직접 오시면, 예, 드릴 수는 있습니다. 드릴 수는 있고, 또 이제 제가 집이 대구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요. 대구 저희 집 북구 쪽에, 예, 그쪽으로는 제가 또 이제 갖다 드릴 수는 있지만은 그 이상은 제가 사실상 좀 어렵습니다. 예. 대구 전 지역 해가지고 10박스 이상 해주시면 가겠습니다. 근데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도 뭐 대구 분들은 전부 다 저의 다 지인들이기 때문에 <laughs> 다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, 예, <laughs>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. 자, 하여튼 뭐 이러쿵 저러쿵 그렇습니다. 뭐 고민이 많아요. 고민이 많고, 예. 뭐 선배님들도 다 이때쯤 돼가 다 고민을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도 뭐 당연히 고민도 많이 하실 거고, 그죠? 예. 또 저희 이제 구독자님 중에 또 영천분도 많이 계시고, 예, 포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, 같이 잘 살고 싶습니다. 같이 잘 되고 싶고 그렇습니다. 안 그래도 저 중매인이란다. 상인한테 제가 전화를 돌렸어요. 두 군데 다. 갑자기 전화를 하니까 팔 거냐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, 아, 못 판다. 그 대신 딴 사람 거 소개하면 안 되겠나. 그렇게 얘기하니까, 아이, 딴 사람 가면 많다. 그래 얘기하더라고요. 예. 그냥 아는 사람이니까 또 그렇게 했는가 봐요. 예. 여러분들, 저한테 이제 문의 주신 분들도 계신데 참 죄송합니다. 뭐 죄송하단 말밖에 안 되네요. 뭐 어떻게든, 예, 저와 같이 이제 뭐 좋은 날이 오겠죠. 예. <laughs> 있을 겁니다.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고, 예, 푹 쉬시고 내일을 위해서요. 또 뭐 추석이 가까워지니까 또 벌초도 하러 가셔야 되고, 이제 뭐 또 따로 뭐 준비할 것도 많으시겠죠. 네. 자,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저도 이제 집으로 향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